고양이처럼.
자, 거기 문 닫고.
네.
픽스야 우리.
초대장. 초대장? 궁금해서 봤어요.
많이 다가오시네요.
안녕하세요. 뭐야, 저거? 아. Hi 메이킹.
오늘 박하 맞는 날이에요.
너무 가리고.
방 안에
괜찮아, 괜찮아. 이게 액션 연기에 눈을 떠서 그래 지금. 자, 감정.
레디.
부르셨어요? 왜 이러세요?
이런 도둑고양이 같은 애.
왜 이러세요?
이런 도둑고양이 같은 애.
네, 컷 오케이요.
자, 여기 다시 올려.
누가 더 보는 것 같아.
네, 컷 오케이요.
진짜 많이 이게 더 리얼이야, 이게.
잘 됐네. 진짜 많이.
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자, 여기.
이게 더 리얼.
아, 리얼이요, 리얼이요. 지금 모니터 뒤에 있던 사람들 다 이랬어.
아, 되게 잘하잖아.
마스크 갈게요.
소매랑 그다음에 초대장.
사람 원래 뒤진 거는 지성이 사람.